간단한 방법으로 스낵같이 바삭하고 맛있는 고추부각 만들었어요. 깨끗하게 세척한 고추 일 킬로그램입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이 등분이나 사 등분합니다. 씨를 약간 제거하기 위해 한번 헹구어줍니다. 저절로 떨어지는 고추씨만 없애고 고추에 붙어있는 씨는 그대로 두어 더욱 바삭하고 맛있게 만듭니다. 가볍게 헹구어 넓은 그릇에 담아 튀김가루 한 컵, 고추에 고루 입힙니다. 고추의 주 성분인 캡사이신은 위 점막세포의 염증을 억제한다고 합니다. 이 캡사이신은 씨가 붙어있는 태좌의 과피보다 몇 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가루가 적은 것 같아 튀김가루 반 컵 추가하여 총 한 컵 반 들어갔어요. 끓는 물에 찜기를 올리고 종이 호일 깔고 하면 세척하기 편리합니다. 가루 입힌 고추를 두 번에 나누어 찔게요. 뚜껑 덮고 오 분 쪄줍니다. 오 분 찐 고추는 넓은 그릇이나 채반에 올려 펴줍니다. 두 번째도 같은 방법으로 오 분 찝니다. 오 분이 지나서 불을 끄고 넓은 그릇에 겹치지 않게 펴서 말리는데 저는 선풍기와 자연바람으로 말리겠습니다. 건조기로 말릴 때는 육십 도로 십 시간 말리면 바삭하게 마릅니다. 사 일 말린 모습입니다.
아주 바삭하게 잘 말랐어요. 팬에 식용유 반 컵 정도 넣고 약불로 달굽니다. 온도를 알아보기 위해 하나를 먼저 넣어보고 고추 부각은 불이 세면 금방 타서 못 먹게 돼요. 약불을 유지하며 적당량의 고추 부각을 넣어 재빠르게 뒤적여주세요. 겉에 묻은 가루가 팝콘색처럼 뽀얀색이 나면 잘 튀겨진 것입니다. 두 번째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 식용유를 추가할 필요는 없어요. 다 튀긴 다음 식성에 따라 소금이나 설탕을 약간 뿌려주세요. 저는 그냥 먹었는데 스낵같이 바삭하고 너무 맛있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